이번에 소개드릴 베이스 기타는 펜더 아, 아메리칸 프로페셔널 투 아프로 투 프레시전 베이스 아, 모델입니다. 어, 이 친구는 아, three T S finish 모델이고요. 아, 재즈와 더불어 아, precision 아, 아주 굉장히 많이 사용되고 있는 그런 베이스 기타인데 아프로 투 어, 따끈따끈한 아주 신상 몇 년식이죠? 이십삼 년식 신상 모델이 되겠습니다. 아, 이 친구의 특징은 아, 재즈가 이렇게 싱글 아, 두 방인 반면에 여기 지금 싱글 두 개 이렇게 포개놓은 상태라 아주 이게 neck도 굉장히 재즈보다는 약간 묵직하고요. 아, 중저음대가 아주 굉장히 아주 보완된 그런 묵직한 사운드를 낼 수 있는 아주 그런 베이스 기타가 되겠습니다. 아, 이 친구는 아, alder body 에, finish에 에, 로즈우드 지판이 되어 있고요. 예, P타입 네, 베이스 픽업에 여기 one volume, one tone, 히마스 bridge까지 들어가 있는 그런 모델이 되겠네요. 뒷면을 보시게 되면 마찬가지로 three T S finish가 되어 있고요. Neck contoured heel까지 되어 있어갖고 고음 부분 연주할 때 이렇게 안 걸리게 되어 있죠. 예, quarter sawn maple neck에 펜더 authentic 헤드모신 따끈따끈한 이십삼 년식 아, 신상 아, 모델이 되겠습니다. 이 펜더 프레시전 베이스는 어, 말 그대로 아, 정확, 정밀, 예, 이런 아, 의미가 담겨있는 모델인데 아주 입시용, 아주 예, 중저음대 예, 펜더 미펜 아, 사운드를 냈을 때는 아주 굉장히 아주 추천해드릴 수 있는 아주 그런 아, 베이스 기타 아, 모델이 되겠습니다. 아무튼 펜더 아프로 투 three T S finish rosewood precision 아, 베이스 모델이었습니다.